사실은 융합이란 말이 나온 지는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어, 갑자기 우리나라가 떠들썩하게 된 거는 이 사람 나오면서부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어, 저는 이제 굉장히 큰 기억이 나는 게 이천구 년입니다. 이천구 년 일월 달에 그 구월 십이일 날도 지금 애플이 뭐 발표를 합니다만 이천구 년 일월 달에 굉장히 중요한 제품이 하나가 발표됐었는데 혹시 뭐가 발표됐는지 아시나요? 예, 아이패드, 아이폰은 이제 그 전에 발표됐었고 아이패드가 발표됐습니다. 근데 아이패드가 발표된 것 이상으로 또 유행한 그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죠. 그거 발표하면서 스티브 잡스가 앉아서 아이패드 이렇게 넘기는 것도 했지만 애플이라는 회사를 갖다가 다시 redefine하는 어떤 말을 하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죠. 애플이라는 회사는 인문학과 테크놀로지, 기술의 교차점에 있는 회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 그것이 이제 다시 convergence, 융합으로 해석이 되면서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융합이란 말이 굉장히 빠르게 떠오르기 시작을 했고 더더욱이나 이제 그 미래의 신성장 동력으로도 좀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게 어, 그렇게 최근에 유행처럼 그냥 됐어야 할 일인가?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역사적으로나 그 다음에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게 된 거는 어, 벌써 십오 년 전에 이런 그 석사학위, 박사학위까지 전부 다른 식으로 가면서 엮어내려는 노력을 하기 시작한 것은 어, 우리 사회 전, 전반에서 융합을 원래 필요로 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냐 하면 어, 산업사회 이후에 전문가 사회로 너무 많이 가버렸는데 실제로 구슬, 제가 융합을 표현할 때 제일 좋아하는 말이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결국 파이널 프로덕트는 목걸이의 형태로 나와줘야 되는데 구슬만 있어가지고는 그것이 목걸이로 나올 수가 없죠. 그렇다고 실만 있으면 또 실은 실이지 그냥 목걸이가 될 수는 없는 겁니다. 결국에는 구슬 만드는 사람도 있고 실 꿰는 사람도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 너무 전문가 사회를 지향하면서 구슬만 잔뜩 만들어 놓고 실 꿰는 사람이 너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밸런스가 맞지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어떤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이게 그렇다고 해가지고 십몇 년 전, 이십 년 전의 얘기냐? 그건 아니죠. 이게 반응이 느리네. 예. 이거는 프란스 요한슨이라는 사람이 쓴 아주 유명한 책입니다. 메디치 이펙트라는 책인데 융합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제 빼놓지 않고 하는 부분이죠. 메디치 이펙트라는 거는 메디치 가문의 역사적, 어, 그 관점을 가지고서 설명을 하는데요. 어, 메디치 가문이라고 하면은, 어, 잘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동로마 제국이 그 멸망할 당시, 그 당시에 이탈리아 반도에서 가장 유력했던 귀족 가문입니다.
어, 이들이 이제 피렌체 지역에서 특히 영주로서 그 살았는데, 어, 동로마 제국이 천삼백구십이 년에, 어, 동로마 제국이 어, 십삼 세기에 멸망을 하잖아요. 근데 그 당시 그 비진타, 비잔틴 제국 자체가 세계에서 가장 발달한 제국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소위 말하는, 어, 철학자, 과학자 뭐 할 거 없이 가장 문화의 꽃을 피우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오스만 투르크가 침공을 하면서 이들이 멸망을 하게 되니까 당시 그들이 보기에는 오스만 투르크는 뭐였습니까? 야만인이잖아요. 야만인들이 그 침공을 하니까 이들이 그 동로마 제국의 수도였던 그 콘스탄티노플, 오늘날의 이스탄불이죠. 이스탄불을 떠나서 피렌체 산맥을 넘습니다. 피렌체 산맥을 넘다 보니까 이제 바로 그 메디치 가문이 있는 메디치 그 가에 이르게 됐는데, 이 메디치 가문의 그 메디치가 어, 이들을, 난민들을 받아주죠. 받아주면서 가문에 이제 워낙 집이 크니까 이 사람들을 이제 그 숙식을 하게 합니다. 숙식을 하다 보니까 과거하고는 굉장히 다르던 상황이 벌어집니다. 뭐냐 하면 어, 평상시에 절대 이야기를 나눌 일이 없었던 수학자랑 예술가가 한 방에서 자게 됐고, 어, 그리고 또 예, 그, 어, 어, 그 과학자하고 철학자하고 또 한 방에서 숙식을 하게 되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또 그들한테 또 뭔가, 어, 무슨 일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뭐 좀 자유로웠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이야기꽃을 피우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전혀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게 되고 거기에서 새로운 가치가 창발되는 것을 목도한 이 메디치가, 아, 이거는, 어, 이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거를 조금 더 전 유럽에 확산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전 유럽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초청해서, 어, 그 포럼이라는 걸 굉장히 많이 열게 됐는데, 이렇게 해서 탄생하게 된 게 혹시 무엇, 무슨 역사적 사건인지 아시나요? 르네상스입니다. 르네상스의 기원이 일 기하고 이 기로 나누는데 이 차 르네상스는 메디치 가문의 효과로 보죠. 어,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원래 전혀 관계없었을 것 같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고 그들이 만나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일단 가장 중요한 이제 융합에 대한 관점이죠. 근데 이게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이천칠 년에 미국에 있다가 한국으로 들어올 때 지식경제부에서 이제 융합 관련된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마찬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이 메디치 가문하고 똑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럼을 만들고 그 포럼에서 서로 다른 거를 전공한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만나게 해준다면 아무래도 뭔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 이제 키아트하고 같이 그와 관련된 포럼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결과는 어땠느냐? 생각처럼 융합이 잘 일어나지 않더라. 생각처럼. 그래서 이유가 뭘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메디치 가문하고 우리는 다른가? 그 가장 큰 이유는 뭐였나 하면 각자 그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벽이 너무 셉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그 창의적인 사람하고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비즈니스 쪽에 있는 사람들, 특히 공대생과 미대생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두 사람은 이 인간이 달라요. 서로 다른 아형을 가지고 있어요. 조금 편하게 구별하자면 공도, 공대 쪽에 있는 공돌이들은 좌뇌형 인간들이 많고요. 그리고 예술 쪽에 있는 사람들은 그 디자인이나 크리에이티브한 사람들은 우뇌형 인간들이 많죠. 근데 선천적으로 원래 좌뇌형 인간이 우뇌형 인간을 싫어하고요. 우뇌형 인간이 좌뇌형 인간을 또 싫어합니다. 왜 싫어하냐 하면 좌뇌형 인간은 우뇌형 인간이 황당한 거예요. 황당하고 이해가 잘 되지 않고 쟤네들은 왜 이렇게 현실성 없는 얘기들을 할까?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쉽고, 우뇌형 인간은 좌뇌형 인간을 보고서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저 인간들은 왜 저렇게 꽉 막혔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생각보다 좋아하지 않는데 메디치 이펙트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넘어서 가지고 자기들이 할 일이 없고 또 뭔가 자유롭게 그 될 수 있는 오픈된 개방된 환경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잘 융합이 일어났는데요. 그게 아니고 자기들만의 성이 있는 상황에서는 그들이 새로운 것들을 이야기하고 자기들한테 뭔가를 가지고 올 때 그걸 경계합니다. 그런 현상이 아주 극명하게 나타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그 예술이나 창작 쪽 하시는 분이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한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아, 이런 새로운 그 테크놀로지가 나오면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꺼내면은 테크놀로지 한 사람은 이제 보통 어떤 식으로 반응하냐 하면 아, 그거 멋지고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하고 이렇게 받아들여주면 좋은데, 그렇게 하기보다는요, 그게요 이래저래 이래저래 해가지고 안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 굉장히 이제 그 이 좌절시키는 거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그, 어, 테크놀로지 하는 사람들은 새로운 생각에 대한 아이디어를 잘 못 내죠. 그러, 그러면은 이 사람들 보기에는 아, 이렇게 진부한 걸 해놔가지고 뭐를 하겠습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불신을 가지게 되고 의외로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고 그냥 시간만 흘러보내는 그런 현상이 생각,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벌어졌죠. 그리고 그 현상이 제가 이제 박사 전공을 의공학을 했는데 의공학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의학 쪽에 있는 사람하고 공학 쪽에 있는 사람하고 서로가 자존심이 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자기의 영역을 침범하는 거에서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융합이 잘 일어나지 않았던, 어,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융합을 하기 위해선 융합에 대한 시-, 생각을 좀 깨줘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융합할 것인가? 그냥 만나기만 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만나기만 해서는 곤란하고 무엇인가 공동의 목표를 쫓게 하거나 혹은 이들 간의 글루, 풀이 되는 어떤 인터페이스 같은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뭔가 엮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어, 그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가 지금 그 하고 있는 융합의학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려서 이게 조금 이, 이해하기 좀 쉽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융합의학은 뭐냐 하면은요, 꼴을 바탕으로 다시 재해석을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의학이라는 것이 나온 이유는 어, 우리가 포괄적으로 봤을 때 크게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의학은 과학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의과학이 발전을 해야 돼요. 의과학을 발전하는 부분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의료라는 것은 서비스 산업입니다. 서비스 산업이라서 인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서비스 혁신이 필요하다는 이 두 가지 근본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죠. 근데 우리의 학문이 너무 이제 환원주의적으로 흘러가지고 계속 가지치기만 하다 보니까 잘 아시겠지만 의학도 원래는 처음에 하나의 목표로 그거를 하기 위해서 포괄적으로 환자를 봤던 거거든요. 그러다가 어, 약이 발견이 되고 수술법이 개발이 되면서 내과와 외과가 나뉘었고, 그것도 모자라서 요즘에는 성형외과, 정형외과 이렇게 다 세부 전문의로 나눠진 다음에 아주 최근에는 보시면은 성형외과를 가셔도 정형외과를 가셔도 손 전문의, 어깨 전문의 뭐 다 따로 있습니다. 다 따로. 전부 쪼개가기만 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이 사람에 대해서 봐줘야 되는데 그런 것에 대한 것들은 많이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쪼개기만 하는 한 부분을 갖다가 반대 방향으로 흘려보자. 이게 융합의학의 꼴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의료 서비스 혁신과 의과학의 발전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다시 재해석을 하고 나노라든지 아이티, 경영 디자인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이들을 조합해서 의료 서비스 혁신을 일으킬 수 있는가. 그 부분을 알기 위해서는 무엇이 문제인지를 파악해내야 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과학적인 측면에서도 새로운 진단과 치료, 예방 재활에 필요한 의과학적 증거를 모으고 이거를 위해서 어, 다른 것들을 조합해 나가는 것, 이런 식으로 반대 방향으로 목적을 중심으로 학문을 다시 재정립하는 것이 필요하죠. 이것이 융합의학의 정의고, 그 방향을 통해서 융합이 일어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설득도 쉽고 어, 가장 올바른 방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상에서 보면은 임상의 연구는 크게 bench to bedside라는 어떤 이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 하면 실험실에 있는 거를 임상에 가져가서 임상시험이란 걸 해보고 그것이 괜찮으면 소위 말하는 신약 개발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소위 말하는 의과학 연구 방법론이죠. 근데 이렇게만 해가지고는 결과적으로는 과학만 따지게 돼요. 그리고 어떤 질병에서 무슨 문제가 있다는 것만 하게 되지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거나 그런 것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부족하게 되죠. 그래서 저희는 이걸 좀 넓혀서 아이고, 이렇게 나노 기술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커뮤니티, 그 사회에서 바라는 것, 사회가 필요로 하는 어떤 유효성까지 어, 범위를 넓혀서 이런 기술들이나 또는 이런 어, 방법들이 어떻게 접목될 수 있는가를 보는 그런 형태로 어, 새롭게 정의를 하고 있는 것이 융합의학의 관점입니다. 그래서 융합의 첫 번째 정의를 좀 여기서 어, 드리고 좀 넘어가자면, 융합은 거꾸로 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표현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의 프로세스는 나누고 전문화시키고 사람들한테 일을 주고서 그거를 일일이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우리가 걸쳐왔어요. 그렇지만 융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문제점을 먼저 찾아내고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떠어떠한 사람들의 협력이 필요하고 그들의 협력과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유도할 것인가, 이렇게 골에서부터 다시 설정을 하는 그런 새로운 프로세스, 반대 방향으로 하는 학문의 경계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어, 역으로 어, 근본 문제를 찾아내기 위해서 결합하는 방식이 필요하다. 그런 측면에서 융합은 거꾸로 하는 것이다라는 메시지를 첫 번째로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융합의 이제 사람, 인재, 매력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문제가 뭐냐면 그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 저처럼 이것저것 다 한 사람, 이것저것 다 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오면 전문가적으로 이렇게 한 사람들은 뭐, 뭐가 되냐, 그거는 다 잘못된 거 아니냐, 그건 굉장히 모순되는데 이상하지 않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까 전에 그 목걸이하고 똑같죠. 아무리 구슬이 많아도 실이 없으면 목걸이가 안 나오듯이 실만 잔뜩 있으면 절대 목걸이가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좀 깊이 파줘야 되고 어떤 사람들은 엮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엮어줄 사람이 엮, 엮는 거를 하면 괜찮은데 엮어줄 사람이 깊이 파고 있으면 그것도 문제고 반대로 깊이 파야 할 사람이 엮는다고만 하고 있어도 문제입니다. 그럼 첫 번째는 뭐냐? 내가 엮는 융합적 적성이 있는가를 좀 알아보는 게 첫 번째입니다. 저는 이제 그거를 찾아내는 팁을 몇 가지를 좀 드린다면은 사람이 아주 간단하게 자기를 좀 뒤돌아볼 수가 있어요. 첫째, 융합, 이렇게 엮어내는 그 가능성을 가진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이 새로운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Something new가 나타났을 때 그거에 대해서 거부하기보다는 굉장히 쉽게 받아들이고 아, 이거 괜찮은데 하는 이런 특성을 가져요. 그리고 그에 비해서 어떤 사람들은 아, 새로운 것에 대해서 굉장히 낯설어하고 잘 못 다가갑니다. 예를 들자면 라면 같은 것이 나오는데 신제품 무슨 꼬꼬, 앵그리 꼬꼬 라면이 나왔다. 그럼 저는 그거 먹어봐야 돼요. 빨리 이게 무슨 맛일까 이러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맨날 지금까지 죽어라고 라면은 신라면이야 하고 신라면만 먹는 사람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굉장히 다른 캐릭터를 또 하나 가지고 있고요. 아이고, 어, 이렇게 두 개씩 넘어가지. 예, 두 번째는 융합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모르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모르는 건 모른다 라고 할 수 있어야죠. 그리고 아, 그러니까 더 배워야 되겠다, 이런 어, 그 태도가 되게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저, 저의 일인데 어, 누가 나하고 관계없는 것 같은 모르는 얘기를 막 떠들어요, 저쪽에서. 그러면 크게 또 반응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는 이건 내 전공하고 관계없고 나하고 관계없는 일이니까 신경 끄자.
이런 태도를 견지하는 사람이 있고요. 두 번째 사람은 아, 이건 내가 모르는 얘기인데 되게 궁금한데 하고 괜히 가서 듣습니다. 더. 듣고 나서 그 내용을 가지고 와가지고 막 뒤져요. 뒤져서 다시 공부하고 나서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죠. 어느 쪽이 융합에 유리할까요? 후자입니다. 후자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새로운 걸 탐색하고 그다음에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에 대해서 오픈된 그런 자세를 보이죠. 그래서 이런 특징이 또 어떤 매력적인 적성에 좀 맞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아, 이건 알버트 라즐로 바라바시가 쓴 책인데 버스트라고 굉장히 엉뚱한 데로 튀는 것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건 이제 제가 창의력을 기르는 방법론으로도 굉장히 이야기 많이 하는 건데요. 어, 세상은 네트워크로 되어 있거든요. 네트워크도 우리 뇌도 네트워크로 되어 있습니다. 뉴런, 신경세포의 네트워크로 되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직관이라든지 기억이라든지 그 다음에 연산하는 거, 계산하는 거, 이게 다 뭘까요? 네트워크의 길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길이 어떻게 패였냐가 기억이 되고 그 다음에 경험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그런 것들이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대학교 캠퍼스에 여러 그 이렇게 건물이 있고 가운데 잔디밭이 있어요. 그거 한 한 달 지나면 중간에 들어가지 마시오를 해도 길이 패입니다. 그죠? 왜 그럴까요? 누군가 한 사람은 그 길을 먼저 가죠. 그러면 풀들이 좀 눕죠. 그러면 또 그 길로 계속 가다 보면 이렇게 길이 계속 패여서 언제부턴가는 사람들은 그 길로 계속 다니게 되죠. 우리 뇌도 똑같아요. 뇌도 어떤 자극이 들어와 가지고 뭔가가 이렇게 패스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그 길을 조금이라도 더 잘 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몸이 반응을 합니다. 디엔에이가 반응을 해서 엠알엔에이도 만들고 거기서 단백질을 만들어서 전도가 그쪽으로 더 잘 일어나도록 구조 변경을 합니다. 뇌를 약간씩. 그러면 다음번 자극이 왔을 땐 그 길로 가기가 조금 더 쉬워지죠. 그런 식으로 여러 번 반복하면 길이 굉장히 깊이 패여요. 쫙. 그럼 그게 소위 말하는 익숙해졌다는 것이고 그것이 트레이닝 된 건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뭐냐? 물을 부으면 그 길로만 가죠. 그 길로만. 그럼 창의력은 뭐냐 하면 우리가 이제 collateral이라고 표현하는데 엉뚱한 데로 가는 길들이 많이 있을 때 다른 커넥션이 연결되면서 뭔가가 튀어나올 가능성이, 이런 걸 serendipity라고 그러거든요. 그런 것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데 우리는 지금 그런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을 막는 교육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죠. 생각보다 새로운 것들을 반응하고 엉뚱한 것들을 자꾸 경험하게 했을 때 내 머리에 새로운 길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저는 이제 매일같이 하는 그 프로세스 중에 하나인데 이런 부분들이 이런 것이 또 거부감도 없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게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 다음은 아, 아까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사고의 방식 자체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에만 너무 집착을 하기보다는 가치를 중심으로 생각하는 사고가 되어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익숙한가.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꾸로 생각하는 사고를 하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융합을 하기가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또 하나 융합에 있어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르게 말을 하자면 specialist와 어, generalist의 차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어, 그래서 convergence라는 것은 달리 표현하자면 이런 것들을 일, 어, 일상적으로 해석하고 그리고 그렇게 엮여진 사람들을 그냥 해석만 해주고 끝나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되죠? 그들로 하여금 융합을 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해석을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그들로 하여금 무언가를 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를 facilitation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융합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어떤 전반적인 것들을 해석하는 능력과 그것을 어떻게 그 어, 가게 만들어 줄 수 있는가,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네?
이거 이거 물건 가져왔는데
뭐
직원 좀 하나 보내주세요.
<laughs> 예, 좀 저, 저분 좀 보시죠, 누가. <laughs> 예, 갑자기 어, 갑자기 강의하다가 이상한 저게 좀 있었네요. 예, 하여튼 <laughs> 다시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이제 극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숙제다라는 말씀을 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쭉 아까 전에 그, 그 자질이라 그럴까? 융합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의 자질을 쭉 나열하시다 보니, 보면은 아까 그 우리 협회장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디자이너들이 생각보다 잘할 수 있다는 생각 많이 드시죠? 다른, 다른 직종에 있는 사람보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역량들이 비교적 디자이너들이 조금 더 나은 편인 그런 특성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물론 보강해야 될 부분도 좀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디자인 쪽에 design thinking을 하거나 이런 쪽 사람들이 융합 쪽에 굉장히 유리하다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대신에 이걸 하기 위해서는 개방적 사고하고 유연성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꼭 보강을 하셔야 어, 아까 전에 creativity라든지 새로운 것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원래 디자이너가 잘하는 거기 때문에 같이 보강이 돼서 융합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실 수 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시스템적인 얘기를 드려야 되겠죠. 그 개인이 어떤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융합이 촉진될 것인가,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우리의 환경이 이들을 받아들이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첫째는 저는 이제 제 교육할 때도 똑같은 방식을 쓰는데요. probing을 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탐구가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serendipity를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적죠. 그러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저는 교육을 시킬 때 어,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뭐든지 다 경험하게 합니다. 일단. 그럼 거의 대부분 어떻게 한 번 하고 맙니다. 대부분은. 한 번 하고 말고 좀 한 달 하다 그만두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그게, 그게 사실은 아이가 좋아하는 걸 찾아내는 과정이죠.
그리고 어느 날 한 일 년쯤 뒤에 다시 저거 하고 싶은데라고 옵니다. 그러면 부모가 크게 둘로 또 나뉘어요. 한 사람은 너 옛날에 이거 그만뒀잖아 하다가 다시는 그런 거, 다시는 그런 식으로 하면 안 해준다 이래버려요. 그럼 애가 위축이 되면서 그런 걸 하겠다는 얘기를 안 하게 되죠. 예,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뭐냐 하면 다시 뭔가를 찾기 위해서 다시 재도전을 하겠다는 건 어느 날 해보니까 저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든 거잖아요. 그럼 재도전하게 해줘야죠. 그러면 그때에 대해서 정말로 잘하는 케이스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찾는 것. 그리고 이걸 조직에 조금 넓혀서 생각하면은 우리 내부에도 똑같아요. 이것만 할 줄 안다고 생각했던 애가 생각보다 엉뚱한 것들을 잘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고요. 그들의 적성을 찾고 연결시켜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뭔가를 직접 만들어 보는 거죠. Maker Faire에서도 나오는 거지만 만들거나 종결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블로그를 많이 쓰고, 어, 글에 대한 것도 많이 하고 이벤트도 여러 가지를 하는데 그것이 작은 성공들이죠. 처음에 계획했던 걸 끝까지 컴플리트 하는 것, 그 사이클이 돌 때마다 우리 뇌는 강화가 되면서 그로 인해서 성공의 경험이 모여서 뭔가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어, 그것으로는 뭐 작은 만들기도 좋고 아니면 어떤 강의도 좋고 아니면 무슨 이벤트도 좋고 여러 가지를 기획해서 실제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조직에서 그리고 바깥에서 어, 연결시켜주는 것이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이제 조금 넓게 봐서 사회하고 예를 들어 정부다 그런다면 이들이 만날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죠. 그래서 최근에 미국에서 이 융합 관련된 부분에 저는 가장 주목하고 있는 게 TechShop이라는 그 프로젝트인데, TechShop을 만든 사람들이 짐 뉴튼이라는 친구하고 어, 킹코스 아시죠? 그 킹코스라고 원래 이렇게 문방구 같은 것들을 공용으로 쓰는 사업을 했던 페덱스 킹코스의 공동 창업자 중에 한 사람이 만든 회사인데요. 굉장히 재미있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조업은 어차피 중국에 지금 다 넘어가니까 그럼 미국의 핵심은 뭐냐? 싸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사람들의 creativity를 자극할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줄 것인가? 그래가지고 어, 공장 하면은 터, 땅이 있어야 되고 시설이 있어야 되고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원래. 근데 사람을 빼버렸어요. 사람을 빼고 무엇이든지 만들 수 있는 터전으로 TechShop을 만들었죠. 그리고 나서 어, 한 달에 백 불 내면은 멤버십을 줘가지고 저기에 있는 모든 기계를 예약해서 쓸 수 있게 터전을 제공했는데, 어, 그러면서 동시에 이렇게 산타 주변에 있는 대학하고 연계를 해서 용접도 가르치고 뭐도 가르치고 클래스를 같이 열어줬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한 달짜리 멤버십에 가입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만들고 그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아이디어도 내고 특허도 내고 그걸로 바이어들하고 상담도 하고, 그래서 상당수는, 어, 자기가 만든 걸 시제품을 만들어가지고 그 아이디어와 특허와 함께 큰 회사에 넘겨버리는 사람들도 나왔고, 그 다음에 어, 천 개, 만 개 주문하겠다가 주문하는 바이어가 있으면 그 계약을 한 다음에 자기들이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중국의 알리바바에 주문을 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만들어내게 되죠. 이렇게 시작한 테크샵이라는 그 기관이 이천구 년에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팔로알토에서 일 호점이 크게 성공을 하더니 지금은 샌프란시스코, 노스캐롤라이나, 노스캐롤라이나에도 하나, 디트로이트에도 하나, 그래서 다섯 군데가 지금 오픈을 했고 네 군데가 on the way 짓고 있고 이천십오 년까지 미국 내에 오십 개가 지어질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다르게 표현하자면 여기는 진짜 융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터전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은 사람들의 만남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미국보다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좁은 지역에서 같이 살고 있고, 어, 그들의 능력이 결코 미국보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터전이 생각보다 적죠. 미국보다 차고가 없기 때문에 차고 문화가 발달하지 않아서 그에 대한 것도 되게 적지만, 다르게 표현하자면 이런 부분들을 대학이나 또는 공공기관 여러 군데에서 조금만 풀어준다고 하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고. 이게 네. 그래서 두 번째로 융합에 대한 그, 어, 메시지를 드린다면 저는 그 쓰리 씨로 표현하는데 convergence는 커뮤니케이션과 culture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은 주변 사람들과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뭔가를 새로운 걸 만들어낼 수 있는가를 적극적으로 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요. culture는, 어, 환경이죠. 주변의 환경들이나 생각들이 융합을 할 수 있도록 무언가를 만들어주지 않는다면 융합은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결합됐을 때 융합이 일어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병원에서의 경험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디자인을 도입을 해서 병원 혁신을 이루기 위한, 어, 그 경영진의 어떤 그런 판단도 많이 있었고 그런 것들을, 어, 활성화시키기 위한 것들을 많이 했습니다. 성공적인 것도 많이 있었고, 어, 약간 부정적인 부분도 좀 있었는데 부정적인 부분의 대부분은 어디서 발생을 했냐 하면 디자이너의 커뮤니케이션에서 문제가 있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 원래 커뮤니케이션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 어, 인터페이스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트레이닝을 받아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 조직이 나가야 될 방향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좀 이해를 하고, 반대로 외부하고의 프로젝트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문제의, 문제를 파악을 했으면 그것을 바깥에 아웃소싱을 해서 혁신을 일으켜야 되는데 이때에는 또 내부의 그 디자이너가 되게 중요하겠죠. 왜? 외부의 이야기를 적절하게 translate해서 이쪽에 전달해줘야 되고, 반대로 내부에 있는 이야기를 바깥에 또 이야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포텐셜인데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미숙하거나 그러면은 일이 잘 진행이 되지 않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culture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약간 이제 공공적인 측면에서 그렇다면 앞으로 융합 시대를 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첫째는 전문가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굉장히 엉뚱한 식으로 항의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구슬을 만드는 사람은 여전히 있어야 되고요. 다만 지금은 다 구슬만 만들고 있으니까 문제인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어, 일부는 전문가 중심, 너무 전문가 중심, 위원회 잔뜩 예를 들어 하는데 저는 그 얼굴에 그 햇살이라는 말 되게 많이 써요. 그거 전공한 사람들끼리 쭉 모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나올 거 뻔합니다. 그 사람들은 딴 생각 해본 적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게 너무 전문가 중심으로 뭘 한 사람은 이것저것 이쪽만 맡겨야 돼, 이런 생각을 일단 기본적으로 선입견에서 벗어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아, 실 꿰는 사람 수가 진짜 너무 부족해요. 지금 부족해도. 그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더 길러내려는 어, 것들을 최근에 많이 시작하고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앞으로도 많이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어, 새로운 것들을 해석하고 어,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를 이렇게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facilitator, 그리고 창의력을 관리하는 창의력 매니저 같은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융합 활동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정부도 그렇고 우리 조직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당근을 좀 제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스씨아이 논문만 내야 된다라고 예를 들어 대학에서 그렇게 해버리면 맨날 그것만 하겠죠? 그래가지고는 그런 거에 대한 활동을 할 리가 없죠. 그러지는 않고서 창의력 교육만 해놓으면 뭘 합니까? 우리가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창의적인 사람을 뽑으면 뭐라냐, 회사 가면 바보가 되는데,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하죠. 그렇다면 그건 시스템의 문제가 있는 거죠. 해당 시스템에서 어떻게 융합 활동에 대한 성과를 인정해 줄 것인가, 그리고 모범적인 사례를 발굴하고 장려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 그리고 정부 같은 경우에도 학문이나 산업별로 그냥 칸막이식으로 그냥 나눠주기식으로 연구 지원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요즘엔 그래도 많이 좋아졌지만 어, 그래도 앞으로 이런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확대함으로 인해서 진짜 우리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융합이 항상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